평범한 카레가 단짠 고소한 어묵을 만나 완전히 달라집니다. 지금부터 단 삼십 분이면 완성되는 어묵 카레라이스 만들기. 재료 준비부터 찐맛 포인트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재료 준비. 감자 두 개, 당근 한 개, 양파 한 개, 어묵 삼백 그램, 카레가루 백 그램, 다시마육수 일 리터, 참치액젓 일 티, 꿀 일 티, 버터 십 그램, 식용유 삼 티, 소금 이분의 일 티, 후추 약간. 요리 순서. 일. 감자 그리고 당근 손질. 감자와 당근은 비슷한 크기로 큐브 모양으로 썰어요. 이. 어묵 그리고 양파 준비. 어묵은 사선으로 썰거나 큐브형으로 손질해요. 양파는 얇게 채 썰어 숨이 잘 죽도록 준비해요. 삼. 버터 식용유로 야채 볶기. 달군 팬에 버터 십 그램과 식용유 삼 티를 두르고 감자와 당근을 넣어 겉면이 익을 때까지 볶아요. 노릇해질 때까지 약불 중불에서 천천히 볶는 게 포인트. 사. 어묵 추가 볶기. 감자와 당근 겉면이 익으면 어묵을 넣고 살짝만 볶아요. 겉이 약간 노릇해지면 불을 끄세요. 오. 양파하고 꿀 볶기. 다른 팬에 식용유 약간 두르고 양파와 꿀 일 티를 넣어 caramelizing 되도록 볶아요. 양파가 투명하고 갈색빛 돌 때까지 천천히 볶는 게 풍미의 핵심이에요. 육. 육수 넣고 끓이기. 양파가 익으면 다시마 육수 일 엘, 참치액젓 일 티, 소금 이분의 일 티, 후추 약간을 넣고 끓여요. 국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세요. 칠. 볶은 재료와 카레가루 넣기. 볶아둔 감자, 당근, 어묵을 모두 넣고 카레가루 백 그램도 고루 뿌려 넣어 잘 섞어요. 강불에서 한번 끓인 뒤 약불로 줄여서 십에서 십오 분 졸여요. 중간에 눌어붙지 않도록 가끔 저어주세요. 팔. 농도 체크 그리고 완성. 카레 농도가 걸쭉해지고 감자가 익으면 불을 꺼요. 구. 플레이팅 그리고 마무리. 밥 위에 곁들여 완성해요. 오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